초등학교 수학에서 분수학습의 목표는 분수 개념을 이해하고 계산 원리를 익힌 후 분수 연산을 하는 것입니다. 분수 개념을 이해한다는 것은 분수의 의미를 알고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와 같은 분수를 잘 이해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는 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학습합니다. 물론 분수의 의미는 다양하지만 삼 학년 기준으로는 전체에 대한 부분의 의미를 말합니다. 분수의 개념을 이해하면 그 다음으로 분수 사칙 연산을 학습합니다. 분수 계산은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덧셈과 뺄셈의 경우 분모가 같은 동분모 분수를 계산하는 것을 학습하고 분모가 다른 이분모 분수를 학습하게 되는데요. 이 분모 분수의 학습은 약수와 배수, 약분과 통분의 개념이 이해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동분모 계산보다는 다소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곱셈과 나눗셈, 그리고 덧셈과 뺄셈 중 이분모 분수 계산은 다음으로 미루고 이번 시간에는 동분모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교과서 단원은 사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은 분모가 같기 때문에 아이들이 크게 어려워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원활한 이해를 위해서는 일 학년 때 배운 덧셈과 뺄셈이 적용되는 상황, 삼 학년 때 배운 분수의 의미와 분수의 종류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학습 순서는 먼저 자연수 덧셈과 뺄셈처럼 분수의 덧셈, 뺄셈을 구하는 상황을 익힙니다. 그 다음 계산 원리를 이해하는데요. 계산 원리는 삼 학년 때 분수의 개념 이해를 위해 사용했던 영역 모델, 분수 길이 모델 등 덧셈과 뺄셈의 결과를 구하는 구체적 조작 활동을 통해 이해합니다. 예를 들면 주어진 분수를 도형이나 선분에 나타낸 후 그 분수가 무엇을 말하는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산 원리를 이해하면 계산 방법을 형식화하고 연습을 충분히 하는 것으로 학습합니다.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다루는 순서는 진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 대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 자연수와 분수의 뺄셈, 일을 가분수로 바꾸어야 하는 대분수 간의 뺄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 학습 방법을 교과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진분수 덧셈입니다. 먼저 분수의 덧셈을 하기 위한 관련 상황을 살펴봅니다. 교과서에서는 유리창을 꾸미는 장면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전체 유리창이 사 등분 되어 있는데요. 수일이가 두 장을 꾸미고 도영이가 한 장을 꾸민다는 이야기로 전체에 대한 부분으로서의 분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학생이 꾸민 부분이 전체 중 얼마를 차지하는지에 대해 물었기 때문에 덧셈식을 이용하는 상황에 대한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때 덧셈이 적용되는 상황 두 가지, 합병과 추가를 배웠는데요. 이 문제는 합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합병에 대한 문제가 됩니다. 유리창을 꾸미는 장면을 통해 분수의 덧셈을 이해하였다면 그 다음에는 계산 원리를 익힙니다. 유리창은 평면 도형이기 때문에 영역 모델을 이용해서 이해한 경우인데요. 이 외에도 수직선을 통한 길이 모델을 통해서도 계산 원리를 익힐 수 있습니다. 교과서를 통해 보도록 할게요. 오분의 삼과 오분의 사의 덧셈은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한 문제인데요. 오분의 삼은 단위 분수 오분의 일이 세 개, 오분의 사는 오분의 일이 네 개임을 이용하여 표현합니다. 참고로 교과서에서는 오분의 삼은 오분의 일이 세 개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오분의 삼은 오분의 일의 세 배라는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분의 삼과 오분의 사를 단위분수 오분의 일로서 표현하는 이유는 자연수의 덧셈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사는 오분의 일이 일곱 개이므로 오분의 칠이 됩니다. 오분의 오는 일과 같기 때문에 오분의 칠은 일과 오분의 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덧셈 상황을 생각해보고 계산 원리를 익힌 다음 충분한 연습을 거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진분수 뺄셈입니다. 분수의 뺄셈도 덧셈과 마찬가지로 뺄셈식이 적용되는 상황을 통해 생각해 봅니다. 그런 다음 계산 원리를 익히고 연습을 하는데요. 교과서에서 언급한 진분수 뺄셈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초콜릿 여덟 조각 중 수일이는 세 조각을 먹고 도영이는 다섯 조각을 먹었는데 도영이가 더 먹은 초콜릿 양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상황은 일 학년에서 배운 뺄셈 상황인 제거와 비교 상황 중 비교 상황에 해당되네요. 여덟 조각 중 세 조각을 분수로 나타내면 팔분의 삼이 되고 이 팔분의 삼은 팔분의 일이 세 개가 됩니다.
또한 여덟 조각 중 다섯 조각을 분수로 나타내면 팔분의 오이고 이 팔분의 오는 팔분의 일이 다섯 개가 됩니다. 팔분의 오는 팔분의 삼보다 팔분의 일이 두 개 더 많습니다. 따라서 도영이가 더 먹은 초콜릿의 양은 팔분의 오 빼기 팔분의 삼은 팔분의 이가 됩니다. 이제 계산 원리를 문제를 통해 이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빼기 사분의 일이 얼마인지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교과서를 보면 도형을 이용한 영역 모델과 수직선을 이용한 길이 모델을 통해 계산 원리를 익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각형의 크기를 일이라 하고 이를 사 등분하면 그 한 등분은 사분의 일이 됩니다. 일은 사분의 일이 네 개이므로 일 빼기 사분의 일은 그 나머지인 사분의 삼이 됩니다. 수직선을 이용한 길이 모델을 이용하면 먼저 일을 사 등분하고 전체 사 등분 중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한 개의 등분을 빼 계산합니다. 문제 상황을 이해하고 계산 원리를 익히면 충분한 문제를 풀어 연습을 합니다. 지금까지 진분수에 국한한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대분수의 덧셈과 뺄셈, 자연수와 분수의 뺄셈이 나오는데요. 학습 방법은 방금 말씀드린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 학습 루틴인 문제 상황을 이해하고 계산 원리를 익힌 후 충분한 연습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분수 외에 대분수나 자연수가 결합된 분수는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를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분수 덧셈입니다. 먼저 덧셈이 적용되는 상황을 알아봅니다. 여기서는 떡볶이와 라면에 사용한 물의 양을 더하는 상황을 통해 대분수의 덧셈 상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떡볶이의 물이 일과 사분의 일 컵, 라면의 물이 이와 사분의 이 컵이 들어가는데 이를 영역 모델을 이용해 표현하고 탐색해 봅니다. 해당 음식에 사용된 물의 양은 일과 사분의 일 더하기 이와 사분의 이를 하면 되므로 모두 삼과 사분의 사 컵이 사용됩니다. 상황을 익혔다면 계산 원리를 알아봅니다. 이와 삼분의 이 더하기 일과 삼분의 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두 가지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는 방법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자연수끼리 더하면 이 더하기 일은 삼이 됩니다. 또한 진분수끼리 더하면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이는 삼분의 사가 되고 이는 일과 삼분의 일이 됩니다.
삼과 일과 삼분의 일을 더하면 사와 삼분의 일이 됩니다. 두 번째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두 분수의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 부분만 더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렇게 덧셈 상황과 계산 원리를 이해한 후에는 충분히 연습을 통해 익히면 됩니다. 이번에는 대분수 뺄셈입니다. 선물을 포장하기 위해 리본을 사용하는 문제인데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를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뺄셈이 적용되는 상황입니다. 뺄셈이 적용되는 상황은 예전에 말씀드렸던 몇 가지 상황에 국한되어 나오는데요. 지금 상황은 대분수 뺄셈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분수 중 대분수 길이가 사용된 것 뿐입니다. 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이 미터보다 긴지 짧은지 말하는 문제인데요. 두 분수 중 자연수 부분만을 보면 삼 빼기 일은 이가 되기 때문에 남은 리본의 길이가 대략 이 미터가량 될 것 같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과 사분의 삼은 사에 가깝고 일과 사분의 일은 이보다 일에 더욱 가깝기 때문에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은 이보다 클 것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를 삼과 사분의 삼만큼 표시한 후 그중 일과 사분의 일만큼 체크를 해서 남은 부분의 길이를 계산합니다. 대분수 빼기 대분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방금 했던 자연수 부분끼리 빼고 진분수 부분끼리 뺀 결과를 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의 경우 먼저 삼에서 이를 빼고 오분의 사에서 오분의 이를 뺀 다음 삼 빼기 이의 값 일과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의 값 오분의 이를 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분자 부분만 빼서 계산하는 것입니다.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를 가분수 뺄셈식으로 바꾸면 오분의 십구 빼기 오분의 십이는 오분의 칠, 즉 일과 오분의 이가 됩니다. 이번에는 자연수 빼기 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 상황을 보시면 슬기와 도영이가 물을 이 리터를 가지고 등산을 갔는데요. 등산 중간에 물을 마시다 보니 현재 물이 오분의 삼 리터만큼 남아 있습니다. 모두 몇 리터 남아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전체에서 사용하고 남은 양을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비교 상황과 제거 상황 중 제거 상황에 대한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으로 나타내면 이 빼기 오분의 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통해 계산 원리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영역 모델을 이용해서 계산 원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는 일과 삼의 합인데요. 일과 삼분의 이를 빼야 되기 때문에 사의 일부분인 요 일을 삼 등분하여 삼분의 삼으로 바꾸어 봅니다. 그러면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는 삼과 삼분의 삼 빼기 일과 삼분의 이로 나타낼 수 있고, 대분수 뺄셈에서 한 것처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합니다. 따라서 삼 빼기 일은 이, 삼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이는 삼분의 일이 되므로 답은 이와 삼분의 일이 됩니다. 두 번째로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과 삼분의 이는 분모가 삼인 분수이기 때문에 사도 분모가 삼인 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십이가 되고, 일과 삼분의 일을 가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오가 됩니다. 따라서 사 빼기 일과 삼분의 이는 삼분의 십이 빼기 삼분의 오이므로 삼분의 칠, 즉 이와 삼분의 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을 가분수로 바꾸어야 하는 대분수의 뺄셈입니다. 뺄셈 상황 중 비교 상황이 나온 예가 있네요. 문제를 보시면 슬기와 지혜가 책장을 정리했는데 슬기는 책장을 사와 사분의 일, 지혜는 책장을 이와 사분의 삼만큼 정리했다고 합니다. 슬기가 지혜보다 얼마나 더 많은 책장을 정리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이 됩니다. 그런데 사분의 일이 사분의 삼보다 작기 때문에 뺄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한 계산 방법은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먼저 사와 사분의 일에서 사의 부분인 일을 분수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즉 사와 사분의 일을 삼과 사분의 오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부분은 색칠된 부분이 사와 사분의 일인데 한 자연수 일 부분을 사 등분해서 삼과 사분의 오로 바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은 삼과 사분의 오, 삼과 사분의 오 빼기 이와 사분의 삼, 이와 사분의 삼은 요 X표 친 영역을 나타내기 때문에 결국은 남는 부분은 일과 사분의 이가 됩니다.
두 번째는 사와 사분의 일뿐만 아니라 이와 사분의 삼 모두 분모가 사인 가분수로 바꾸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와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사분의 삼은 사분의 십칠 빼기 사분의 십일이 됩니다. 이를 계산하면 사분의 육, 즉 일과 사분의 이가 됩니다. 수직선을 통해 보더라도 이 부분이 사분의 십칠이고 이 부분이 사분의 십일이기 때문에 이 영역 남는 부분은 사분의 육, 즉 일과 사분의 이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동분모 분수의 덧셈과 뺄셈식 계산하는 원리와 방법을 학습하였습니다. 학습 순서를 정리하면 분수의 덧셈, 뺄셈을 구하는 상황을 익힙니다. 그 다음 계산 원리를 이해합니다. 이해를 위해 영역 모델, 분수 길이 모델 등 다양한 구체적 조작 활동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계산 원리를 이해하면 계산 방법을 형식화하고 연습을 충분히 하는 방법으로 학습합니다. 덧셈과 뺄셈을 다룬 분수로 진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 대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 자연수와 분수의 뺄셈, 일을 가분수로 바꾸어야 하는 대분수 간의 뺄셈을 다루었습니다. 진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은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하거나 빼면 됩니다. 대분수끼리의 덧셈과 뺄셈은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연수 부분끼리 진분수 부분끼리 더하거나 뺀 후 두 수를 더하거나 빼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수와 분수의 뺄셈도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필요한 부분만큼만 자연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거나 전체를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일을 가분수로 바꾸어야 하는 대분수 간의 뺄셈도 필요한 부분만큼만 자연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거나 전체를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합니다. 계산하기 전 계산 결과가 대략 얼마 즈음에 가까울 것 같은지 어림해 보는 것도 중요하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